시즌팩? 아직 안 샀는데. 6월 5일 점검 전까지만, 6월 5일 점검 전까지만 사면 얼리 버드 세일이 된다네. 천천히 사지 뭐. 다음 주면 5% 손해임. 아니 그럼 다음 주 내로 사면 되지. 그냥 지금 사면 되는 건데 뭐 그렇긴 하죠. 나는 그냥 뭔가 뭘 하든 그냥 기간 끝까지 최대한 미뤄. 나는 그냥 이런 게 아니더라도 나 그냥 내 머릿속은 항상 그런가 봐. 숙제건 뭐건 그냥 최후의 최후까지 미뤄요. 저는 그냥 내가 그냥 생각하고 하는 게 아니고. 내일이면 비싸진다고? 그럼 사야 되나? 간만에 광산 한번 캐야 되나? 요거 뭐 광산 있지 않나? 예전에 한번 캐던 거. 도전과제. 돈 벌어. 아득바득 벌어. 어때? 이 정도면은 상당히 빨리 받는 편인 것 같은데? 이터급 도전과제 과제 깨기 인정? 다 받았어. 야, 이거 꽤 되는 것 같은데? 나 MP 아까 1,000원대였던 것 같은데 뭔가 잔뜩 쌓였다. 어차피 덴마 살 때 현질 해야 되지 않나? 여유롭게 살까 이번에는? 뭐야? 6,100원이었어? 5,500원 아니었어? 뭐 안 받은 거 없나? 또 질러야 돼? 귀찮은데. 귀찮지만 한 번 더 결제해야겠구만.
오늘은 어떤 추억을 만들 수 있을까?
뭐야, 지금 나온 거는 이바밖에 없어? 다른 애들은 아직 안 줘? 혹시나 해서 한번 돌려봤는데 외롭구만. 아! 일반 게임 하실 분? 혹시 오후 12시 35분에 일반 게임 같이 하실 분 계신가요? 어쌔신 초대 부탁드립니다. 뭐하지 근데? 일반 게임에서 이제 덴마는 어느 정도 한 것 같고 새로운 애들을 몇 개 해봐야 되는데 내가 쓰는 애들 중에 이자기도 해봐야 되고. 이바? 이바 스킨이나 써볼까? 이바 스킨 뽑은 김에?
어떤 추억을 만들 수 있을까?
뭐야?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좀 딜 넣는 게 달라진 건가? 뭔가 좀 다른데? 옛날에 한 거랑? 이 게이지 차는 게 옛날이랑 다른데? 나 이바 진짜 오랜만에 해봐서 E를 써야지 이게 좀 늘어나네. 조작감이 좀 이상한데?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야, 이가 <clears throat> 이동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동속도 빨라지는 거 내가 커서로 움직여야지 같이 가는 느낌이네?
건 같네. 뭔가 부족한 것 같아. 꽤 좋은 것 같아.
이 느낌 오랜만이다.
이게 아닌데. 열사병은 언제나 조심해야 돼. 거센 파도처럼.
빼야겠는데요? 이자기가 허무하게 가버렸네.
이거
이바가 원래 좀 거리 유지를 잘해야 돼서 자리 잡은 이바는 겁나 세긴 한데 E를 쓴
만났을
실험체가
다음에
실험체가
궁을 써야 되는 거야? 딜이?
거센 파도처럼 조금 차가울 거야.
그냥 쓰니까 뭔가 약한 느낌이네. 뚝배기부터 올려야겠네. 아니 근데 이거 피핀 망토 못 참는데?
뭐라도 가지고 올 걸 그랬나?
그러면은 하나는 레니돈으로 하자.
많은 추억을.
아 이거 왜 이렇게 별로 같지 이거? 아니 님들아, 아 이거 조작감 되게 별론데? 들어가고. 아 이거 적응 안 되네? 아니 E 쓴 다음에 R을 바로 누르면 안 나가. E를 끝까지 기다린 다음에 써야 나가.
꽤 좋은 것 같아.
매우 불편해요. 역시 직접 해봐야 이 고충을 느끼는 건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바를 이제 상대로 만날 때는
누군가가 실험에 참가했습니다.
꽤 좋은 것 같아.
그저 뭐 말도 안 되는 데미지가 나오는 뭐 그런 느낌이었는데.
차가운 추억을.
나 여기서 지원할게! 나가긴 했는데
조금 차가울 거야.
뺏긴 건 아니지 우리?
모두 다 휴가라도 간 걸까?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아니 뭔가 왜 딜이 이렇게 안 나오는 것 같지?
누군가가 실험에
뭘 잘못하고 있는 거야 내가.
이 세상에 쓸모없는 것은 없어. 많은 추억을.
대충 그래도 알 것 같다 어떻게 하는지. 그냥 QWR 쓴 다음에 ER 이거네.
조금 차가울 거야. 거센 파도처럼.
아니 깡으로 궁 쓰면은
추억을.
VF 게이지 사람 소리.
멈춘 같아. 더 많은 추억을.
어야, 왜 죽어가니? 나 감카가 없는데 큰일 났네?
거센 파도처럼.
돌진 조합 만나니까 답 없네? 그냥 에키온이 진입해버리니까 할 게 없는데?
모래성 같은 것도 쌓으면 재밌을 것 같아.
왜 이렇게 약하신데요, 이바님?
거센 파도처럼.
내가 알던 이바랑 다른데? 별로 같은데. 아니 왜 시체를 보고 있어? 왜 안 쏘나 했네.
해변가를 조금 재미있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말장난.
풀방관 이바입니다.
많은 추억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이제 세겠지?
거센 파도처럼.
일단 닭 잘 잡어. 아니 그럼 상대팀 이바들은 다 이동기를 쓴 다음에 딜을 하고 있었던 거야? 몰랐네 나는 지금까지 이거를.
차가운 음료수 서 있으면 소방차는 필요 없지 않을까?
지식이 늘었구만.
더 많은 추억을. 더 많은 추억을.
야, 템 나오니까 그냥 지져도 딜 괜찮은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톤파윤느라 그런가? 방금 E 안 쓰고 지졌는데.
기름이 묻지는 않을 거야. 아마도.
와, 이거 E 쓰면 절대 시야는 진짜 레전드다. 겁나 편하네.
마음이 아프지만
왜 바보같이 부시 하나하나 체크함?
프라이버시를
자수정의 물결 딸깍하면은 다 보이는데. 이것도 너프 많이 당한 건데.
지켜줄게. 차가울 거야. 어디를 도망가? 거센 싸워요. 시원해.
어휴, 야나 왜 그래? 어? 왜 그래?
새 금지 구역이
아니 이거 조작감 때문에 잘 못하겠는데
차가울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도 세네? 얘 지금 딜로스가 되게 나고 있는 건데도 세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쓸만한 데
잠깐만 기다려줘.
시즈탱크 가동. 안돼! 안된다고! 아니 이거 녹일 줄 알았는데 못 녹이네?
난 한때의 휴식도 허락받지 못하는 걸까?
우리 팀이 좀 빠르게 녹긴 했는데. 아, 이제 시작인데. Q를 미리 던져놔도 이게 되는 거지? 이 추가 데미지가 Q를 먼저 던지고
잠시 쉬어가 볼까? 조금은 쓸만해진 것 같아.
EWR인가? 아니 근데 이게 은근 힘드네? Q를 던져놓고 E 쓴 다음에 딱 맞추기.
어쩔 수 없어.
이게 왜 힘들지 이게?
물풍선 같아.
꿀팁인데?
얼음을 조금 가져가 볼까?
오 깜짝이야. 그래 고맙다.
이렇게 시원할 거야. 물풍선 같아.
각을 일부러 주고? 이 녀석 보게? 아니 이걸 안 써?
더 많이 치워. 빵.
아니 일부러 각 준 건데.
서, 빵,
까비. 딜량 그래프 눈에 띄게 늘고 있죠. 이 소리만 못 줄이나? <laughs> 시끄럽네. 아니 이게 한두 명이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하는 거라서. 아니면은 이 시참 방식을 바꿔야 돼. 저 소리가 이제 거슬린다 싶으면은.
혹시 유료 시참 되나요, 병식씨? 흑.
어쩔 수 없는 것.
아, 유료로 시참을 하시겠다. 공정한 경쟁이 하기 싫다. 자그마한 성의 진심을 보여주시면, 네, 제가 돈 받고 그런 사람 아닌데 많이 하고 싶으시면, 네. 아니 이 조작감이 되게 별로여서.
병식씨 응원해. 흑.
닉이 어떻게 되시죠? 많이 하고 싶으신가 보네. 뭐야? 아니 이 스킨 뭐야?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
분위기 확 가라앉네?
가족들이랑 놀러 왔을
그래 반갑다. 1렙불은 절대 쓰기 싫은데? 나 그냥 죽을게. 어차피 금방 살아나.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잠시 쉬고. 빨아들이는 싸움이라면 뭐 나쁘진 않죠. 어차피 뭐 커스엠 나오고 너무 맞긴 했는데.
누군가가 실험을
빵. 끝낼 시간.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실험체가 해제됐습니다.
어때 내 레이저 맛? 이제 어느 정도 알아버렸다고. 이바의 딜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생존자가 사망했.
매그 형은 좀 무서운데?
빨리 끝내겠어. 끝낼 시간이야. 목이 죽는 것이다. 빨리 끝내겠어. 끝낼 시간이야. 이제 멈출 수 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로 살리는 거 아니야? 바로 살렸네.
아프지
응? 와?
이제 멈출 수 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왔구나, 왔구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좀처럼 익숙해지지 않네.
우승판 왔구나. 이게 이바인가?
겠지. 빵.
내가 알던 이바가 돌아왔어. 이게 데미지지.
멈출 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이게 템이 이게 개사기구나 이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리 잡고 싸우면은 템차 좀 나있긴 하는데 딱히 질 것 같진 않아. 방금 지져보니까 좀 자신이 생겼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거든.
괜찮아. 빨리 끝낼 시간.
너무 지졌나? 아니,
빵.
나 그냥 잠깐만 지질라 한 건데. 아유, 나 살짝밖에 안 지졌는데 왜 죽어 이게. 톤파모스 그냥 끝나고 죽이기까지 하려고 그냥 지지고 있었는데.
물풍선 같아. 에이? 아프진 않았을 거야. 장난하는 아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빵. 터미네이터. 작은 보석 같은 걸?
오싹오싹한 느낌이야. 얼른 치워줘. 잠깐 기다려줘요. 얼른 치워줘.
극간의 kiting 어떤데?
잔잔한 물결처럼 미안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깔끔하잖아. 아까랑 다르잖아. 와, 이거 겁나 센 건데? 사람 한번 긁어보고 싶네? 아, 그냥 써! 야, 잠깐만, 이거 언제 맞았어?
빵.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화이팅! 오히려 좋아?
즐거운 일만 있는 건 아니야.
다 끌어들임?
추억을
게리 이겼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깜짝 놀랐네. 아르다야, 맨 빨리 와. 뭐 혼자 뭐하게.
시원할 거야. 터미네이트. 빵.
뭐해 죽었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못 봤지?
게리. 아이, 오히려 전판애가 더 야무지게 했는데 이번 판 뭔가 재미없었어.